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석패밀리캠핑, 오늘은 영덕으로 출발합니다. 여기는 칠곡 가산 아이씨입니다. 오늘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영덕에 가서는 지금처럼 날씨가 좋아야 할 텐데 지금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칠곡 가산 아이씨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영덕에 한 이 년 전에 자주 놀러 갔던 데인데, 어, 지인분이 하시던 바다 펜션 부근에서 캠핑하고 하였는데 지금 아이고야 차 밀린다 저기야. 어, 일단 목적지는 영덕 백석리 어, 바다 펜션 부근으로 목적지를 정했습니다. 거기에 가보고 어, 위치가 좋으면 음, 캠핑, 차박 캠핑할 자리가 나오면 음, 거기에 있고, 아니면 다시 내려와서 이제 고래불 해수욕장 어, 부근 아니면 그 해변도로 그 해루질, 해루질 할 장소가 있던데, 어, 전번에 가서 이제 위치는 보았는데 음, 그쪽에서 캠핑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목적지에 영덕 바다펜션 부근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연휴라서 그런지 고속도로에 차가 많네. 정체가 많이 됩니다. 아, 정체가 지도를 보니까 뭐 군위분기점 여기서만 살짝 밀리고 나머지는 어, 영덕으로 가는 길은 좋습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 지금 중부 내륙고속도로 아니고 중앙고속도로네. 군위분기점만 지나가게 되면 차량 정체는 풀릴 것 같습니다. 어, 지도에 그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영덕 당진 고속도로 마지막 터널입니다. 어, 곧 있으면 영덕 아이씨가 나옵니다.
운행시간이 두 시간 경과하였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어, 목적지가 도착하는데 괜히 마음이 설레이고 있네요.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세요.
영덕에 가까워 오니까 지금 집에서 출발했을 때보다 어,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어, 텐트를 쳐야 되는데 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람 때문에 뭐 좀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목적지에 도착해서 어, 상황을 봐가면서 어, 준비를, 음, 캠핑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영덕 아이씨입니다. 처음에 칠곡 가산 아이씨 이제 입구에서부터 조금 밀리고 했는데 톨게이트마다 어, 연휴라서 그런지 차량 전체가 어, 많이 됩니다. 지금 여도 뭐 하이패스도로 구간 이게 뭐 차량이 밀려서 천천히 예, 운행하고 있습니다. 자, 목적지까지, 펜션이 있는 목적지까지 한 삼십 킬로미터, 한 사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요금 육천삼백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아, 톨게이트 아이씨 부근에 사고 났는 모양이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여기 보니까 뭐 레카차도 있고 뭐 차량 네 대가 있네. 에헤이. 저, 저 사람들도 뭐 영덕 쪽에 놀러 왔을 낀데 기분이 많이 안 좋겠네. 저도 안전 운전하면서 목적지까지 가보겠습니다. 웰컴 블루시티 영덕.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우측에 있는 펜션이 영덕 바다 펜션, 이 뒤쪽에 차박 캠핑 장소입니다.
우리도 가면 되잖아.
이쪽은 어떨지. 어, 저쪽에도 한 명 계시네. 여기 또 공, 공중 화장실도 있고, 보면 이것이 깔끔하게 좋아요. 화장실. 백석항 의천 유딜 요 새로 만들었는데, 어, 일단 여기 왔습니다. 자리가 아이고야, 음, 바다도 보이고,
좀 무서워.
어, 여기 펜션, 이것도 자리 좀 괜찮아요. 일단 바닷가 한번 가보고 여기서 캠핑할 건지 저 경정으로 다시 내려갈 건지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닷물 엄청 깨끗하다. 어, 예. 갈매기들 우 날아가기 싶은데 부다닥. 자, 나르고 한 마리 날라고.
야, 안 날아가네, 이것들이. 그렇지. 예. 이것도 안 해. 날아가야지. <laughs> 오. 음. 오. 예. 첫 번째 목적지 영덕 바다 펜션. 잠시 왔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경정 일, 이 목적지를 바꾸었습니다. 그쪽에 가면 이제 해루질을 하는 장소가 있는데, 어, 강변도로, 어, 경정리 이쪽으로 가게 되면 보기도 괜찮고 풍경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쪽으로 저 목적지를 바꾸어서 출발합니다. 이쪽은 한 사월 달쯤 돼서 다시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